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에스바이오메딕스 종목에 대해서 분석 이어갈 거고요. 에스바이오메딕스가 파킨슨병 치료제 승인 기대감에 주가가 큰 폭으로 움직여줬습니다. 자, 오십 일 신고가를 터치하면서 이 바닥 구간 대비 거진 십 배 이상 이 텐버거 종목으로 급부상했죠. 현재 삼, 사만 원대 부근에서 등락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선을 그어보면은 삼만 원대 선을 깨지 않고 있고요. 고점 라인은 오만 원대 부근에서 저항을 맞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현재 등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숨고르게 하고 있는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이 횡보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건 아직 방향성을 정확하게 정한 게 아니고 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은 좀 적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바닥 구간에 보시면 이 거래량을 꾸준하게 유지해주고 있고요. 계속해서 매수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한 차례 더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 이 재료 자체가 이 파킨슨병 관련 치료제로 해서 전 세계 최초, 아시아 최초로 승인 기대감이 있습니다. 미국 파킨슨병 관련 법안이 승인되면서 수혜주로 부각이 됐고요. 연간 칠십이조의 자금을 투여해서 치료제 개발 관련 국제협력을 강조한다는 연방법안이 서명됐습니다. 최신 외신 보도에 따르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지난 이일 파킨슨 종신을 위한 국가 계획을 선포했어요. 자, 여기에 관련돼서 이 줄기세포 치료제인 에스바이오메딕스, 이 바이오 테마 종목들도 동시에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결국엔 에스바이오메딕스는 이 파킨슨병 수혜주로 부각이 되기 때문에 언젠가는 전복할 수 있는 치료제라는 기대감이 있죠. 이 기대감의 주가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단숨에 만들어낸 이후에 크게 밀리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어느 정도 가격이 내려왔을 때는 모아갈 수 있는 전략도 필요해 보이지만 한번 주가가 튀어오를 때 차익 실현하는 방법도 필요해 보여요. 왜냐하면 이 바이오 테마 종목들의 공통점이 이 기대감의 주가가 움직여줍니다. 그러다가 이 재료 소멸이 나오면 주가가 한풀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무엇보다 지금 수급이 칠월 달 들어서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한번 주가가 털어내고 다시 한번 전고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매도 한번 해주셔야 돼요. 바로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십이 신고가 터치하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윗꼬리 달렸죠. 윗꼬리가 달리면서 영망천 캔들 나왔습니다. 자, 거래량을 동반해주면서 매도 물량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결국에 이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주가를 끌어올려내고 이 고점부에서 계속 물량을 던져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에스바이오메딕스처럼 오십이 주 신고가, 이 대시세 영향을 주는 종목들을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큰 수익을 보거나 이미 상승한 종목들 중에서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할 수 있는 대응 방법이 중요한데, 영상 시청하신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대응 전략에 대해 간단하게 공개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릴게요. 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황금 종목들을 미리미리 선별하는 게 중요한데요.
다양한 섹터에 맞게끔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국내 시장입니다. 자, 우리가 이 바닥 구간에 놓여있는 이 급등 종목들을 미리미리 선별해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해 봐야 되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강세장에 맞는 주도 테마주를 선별하는 겁니다. 이 바닥 구간에 놓여있는 종목에다가 현재 데드크로스에서 골든크로스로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매수 주체는 기관, 외국인, 메이저급들이 매집을 끝낸 종목이고 시가총액이 현재 굉장히 저렴합니다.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확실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아래에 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분들께 매수가, 목표가, 보유기간, 상승 근거 딱 적어서 대시세 종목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 딱 다섯 개만 발송해 드릴 거고요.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으시고 실제로 수익이 나는 거 보고 그 다음부터 매매 따라 해보셔도 됩니다. 어차피 비용 나가는 게 없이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개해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라면 까먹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체크해 가세요. 위에 보신 동일한 번호고요. 공일공 오구이오 육육육이. 자, 황금주 이 프로 자, 번호 확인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함께 큰 수익을 낼 수 있고요. 숫자 일 번 남기고 문자 받으셨다면 추가로 대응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응집 같은 경우엔 매수 근거, 목표가에 따른 매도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요약을 해놨어요. 피피티 파일로 요약을 했고요. 총 이십 페이지가 넘는 부분인데 딱 한 장으로 눈으로 보기 편하게 이미지 파일로 카톡이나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 위에 보신 번호 확인해 주셔야 제가 확실하게 문자 발송해 드릴 수 있고요. 자, 이 황금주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이벤트 혜택이니까 놓치지 말고 모두 참고해 가세요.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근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다섯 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자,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팔십구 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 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티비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사월 이십사일 황금주 분석티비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사월 이십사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사월 이십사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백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와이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사백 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여섯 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세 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십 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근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다섯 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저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팔십구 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티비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사월 이십사일 황금주 분석티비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사월 이십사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사월 이십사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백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와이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사백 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여섯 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세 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십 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